곧 안식일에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인자의 온 곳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두 가지 목적이 있는데, 첫째가 뭐냐면 섬기려고 왔고, 둘째는 뭐냐면 대속물로 주려고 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생각해 보면 첫째는 뭐냐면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모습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고 사람에게 인생의 목적을 말씀하셨는데 그 인생의 목적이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드러나는 모습인 거죠. 나는 이 땅에 와서 섬기려고 왔다. 즉 우리가 하나님이 되려고 했기 때문에 저주와 질곡과 이 어두움과 이 병과 마침내 죽음이라는 가장 공포스러운 일을 맞이하게 된 것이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섬기려고 왔다. 인간의 본래 목적이 하나님을 섬기고 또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섬기도록 만들어진 존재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가장 표본적인 모습이 우리 주 예수님인 거죠. 누구나가 그 예수님을 닮을 때 정말 사람답게 사는 것이고, 그 예수님을 누구나가 닮을 때 정말 이 땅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런 인생을 살 수 있다라는 것이죠. 또 그런 인생을 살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위해 몸짓고 피 흘려 주신 거예요. 왜 성탄절이 중요하냐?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의 모습을 입고 오셔서 인간이라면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것이다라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가난한 사람에게서 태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가장 없는 것 가운데 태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없는 자나 가난한 자나 혹은 모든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할 수 있는 모든 조건 하에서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조건 하에서 살아가는 사람이 가질 수 있는 원망하고 불평하는 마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런 삶을 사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있는 것처럼 예수님은 인생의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셔서 그 두 가지 목적을 완벽하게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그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40일 동안 우리에게 가르치시고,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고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해 오셨습니다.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를 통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올바르게 섬기는 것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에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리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을 섬긴다 그러면 예배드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틀린 말 아니죠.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모습은 사람을 섬기는 모습이에요. 내가 비록 손해보고 내가 비록 피해를 보고 내가 사람들에게 조롱과 멸시를 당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을 섬기는 것, 곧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을 우상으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불쌍한 내 이웃을, 가진 것이 없는 내 이웃을 위해서 기꺼이 내가 나의 생명을 던질 수 있는 사람, 바로 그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모습이고 그것이 참된 예배고 그것이 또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모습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에게 사람을 섬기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우리는 언제나 인과응보의 원리에 따라 사는 사람들이에요. 출애굽기 21장 23절에서 25절에 그러나 다른 애가 있으면 갚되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데운 것은 데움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이것이 사람을 대하는 태도예요. 사람이 내가 손해보면 너도 손해봐야 되고 내가 아프면 너도 아파야 되고 네가 날 때렸어? 나 널 때려야 돼. 우리는 인과응보 속에서 살아요. 그 원리 속에서, 그 철학 속에서 살아요. 그래서 예수를 20년, 30년을 믿어도 누가 자기에게 손해를 끼치면 벼락같이 화를 내고, 그리고 목사가 아유 집사님, 권사님 참으셔야죠 그러면은 목사님은 뭘 몰라서 그런다 그러고 내가 왜 참아야 되냐 그러고 화를 내고 분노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여전히 우리가 인과응보 속에서 살고 있거든요. 예수님이 오른뺨을 때릴 때 왼뺨을 내밀라고 백날 얘기해도 소용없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내려오실 수 있는 분이었고 하나님의 아들인데 왜 그런 조롱과 멸시를 당합니까? 왜 그런 수치를 당합니까? 발가벗겨져서 십자가에 매달리는 그런 수치와 그런 저주를 왜 받아야 됩니까? 인과응보 속에 있는 인간이라면 당장 뛰어내려와야죠. 자기 능력이 있는데 왜 그런 일을 당합니까? 사람이 사람을 섬기는 것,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무엇인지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5장 38절에서 39절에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선과 악을 판단하시고 하나님이 옳은 것과 그른 것을 거짓된 것을 판단하신다는 것을 믿으면 때로 조금 사람에게 손해를 볼 때 내가 그것을 갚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 앞에 나와 무엇이 옳은 것인지를 하나님께 아뢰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선과 악을 아는 지식의 나무를 먹었기 때문에 이 땅에서 이렇게 고통받고 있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선과 악을 하나님께 돌려드릴 때, 선과 악의 판단을 하나님 앞에 돌려드릴 때 우리가 천국의 삶을 사는 사람이 되는 것이고 그 천국의 누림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는 거예요. 주님은 이렇게 사셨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사람을 섬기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도록 명령하셨어요. 너희가 나가서 나를 믿고 살면 너를 조롱할 거다. 너를 멸시할 거다. 때로 너를 죽이기까지 할 거다. 그래도 너네는 그거 원수로 갚지 마라. 너희는 그래도 그걸로 인해서 분노하고 화내지 말고 도리어 천국에 너희 이름이 그걸로 인해서 기록되는 것으로 인해서 기뻐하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누누이 강조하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섬김의 본이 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죄를 위한 대속물이 되어주셨습니다. 이 예수님이 죽으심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은혜를 받았다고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은 이미 의로운 자가 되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의로운 자가 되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첫째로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으로 인도되어졌다는 것, 우리가 그 은혜를 안다는 것, 그 은혜 가운데 있는 것. 은혜가 뭡니까? 사랑이 눈에 보이게, 사랑이 손에 잡히게 표출되어지는 것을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우리가 말로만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이 아니라 이제 눈에 보이게 손에 잡히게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났다는 거죠. 그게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 우리가 이제 의롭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사람이 됩니다. 의롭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롭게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서는 우리가 두려움에서 우리가 해방되었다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4장 6절에서 7절에 너희가 아들인 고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이을 자니라 얘기하잖아요. 이제는 우리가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죠. 심지어는 뭐냐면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자라는 거예요. 유업이라는 건 뭐예요? 죽어야 돼요. 죽은 다음에 받는 게 유업이에요. 그러니까 누군가 죽었다는 거죠. 하나님이 한번 죽으셨다는 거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유업이 이 땅에 남겨져 있다는 것이죠. 그게 뭡니까? 의와. 그게 뭡니까? 강건함과. 그게 뭡니까? 부요와. 그게 뭡니까? 천국과.
영생이 우리에게 유업으로서 남겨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이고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자신 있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잊지 마십시오. 축복을 유업으로 이은 자라는 것도 잊지 마십시오. 마귀의 유혹과 시험과 고난에 지지 마십시오. 마귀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눈에 보이는 것을 말함으로 우리를 낭망시키고 우리를 좌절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야, 너 하나님의 유업을 이었다는데 몸이 지금도 아프잖아. 지금도 물질로 고통당하잖아. 지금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잖아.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유혹하고 시험을 가져오고 우리를 고뇌에 빠뜨리려고 하고 인과응보의 사상을 우리 가운데 집어넣어서 네가 저 사람에게 때리지 않으면 저 사람이 너를 때릴 거야. 저 사람이 때릴 때 네가 참으면 저 사람은 너를 바보로 할 거야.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를 유혹하는 것이죠. 마귀가 예수님을 유혹한 것처럼 우리 유혹하겠죠. 아니, 당연히 유혹하겠죠. 그리고 그 유혹에 넘어져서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가장 중요한 사람이 되고, 혹시 저 사람이 날 바보로 여기지 않을까? 저 사람이 나를 멍청이로 여기지 않을까? 해서 항상 인과응보의 사상에 빠져가지고 남이 때리면 같이 때려야 되고, 남이 나 욕하면 같이 욕해야 되고, 절대 손해보지 못하고, 절대 내가 남이 나를 조롱하는 걸 참지 못하고, 그런 곳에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살아날 수 없는 것이고, 그런 곳에서는 정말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체험되어질 수가 없는 것이죠. 내 욕심은 만족스럽겠죠. 많은 사람들이 그 욕심을 채우는 것을 축복이라고 착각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직장 주셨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우리 애가 좋은 대학 갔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뭐 했어요? 뭐 했어요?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내 욕심을 채우는 것이 축복이라고 착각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게 축복이에요. 때로 좌절을 만나고 때로 고난을 만나고 때로 어려움을 만나도 그것을 통해서 내 인격이 형성되어 훈련되어지고 내 감정이 다스려지고 내 생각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으로 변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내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야훼로 인하여 기뻐하고 야훼로 인하여 감사하는 사람이 될 때 그게 진정한 축복이라는 거예요. 다른 거는 그냥 채워지는 거예요. 그냥 거저 얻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걸 축복이라고 착각하는 것이죠. 진정한 축복은 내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겁니다. 성격을 닮아가는 것이고 생각을 닮아가는 것이고 감정을 닮아가는 것이고 마침내 그 고난 앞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그 당당한 모습으로 죽음을 맞이할 수 있는 사람, 부활과 영생을 믿고 자신의 이 육체를 죽음 앞에 당당히 내어놓을 수 있는 사람이 될 때 그게 진정한 축복을 체험하는 사람이고 진정한 축복 가운데 들어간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고난을 이기고 마침내 영광에 이른 모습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그 모습을 닮아야 되는 것이죠. 둘째로요, 우리는 그분의 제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의롭게 되었다는 것은 그분의 제자가 되었다는 것이죠. 제자가 되어서 그분의 모습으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의로움을 가지고 자신의 축복만을 꿈꾸고 바라는 사람이 되지는 말아야 합니다. 주님이 제시하신 이 길을 우리가 걸을 뿐만 아니라 이것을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이것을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사 우리에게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너희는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는데 그 복음을 전하기 전에 우리는 제자가 돼야죠. 제자가 된다는 건 뭡니까? 그 스승과 닮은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그 스승의 가진 생각과 똑같은 생각, 그 스승이 가진 철학과 똑같은 철학, 그 스승이 가지고 있는 똑같은 지식, 똑같은 행동을 하는 사람이 돼야 되는 것이죠. 이 제자됨의 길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이 제자됨의 길을 포기하면 삶이 가치 없고 무의미한 것으로 변해버리는 거예요. 전도서의 기자처럼 여러분은 헛된 것을 위해 인생을 낭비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보세요. 전도서가 젊을 때 자기가 했던 게 다 축복이라고 생각했어요. 많이 가진 거 축복이고, 지식이 많은 것도 축복이고, 많은 아내를 가진 것도 축복이고, 모든 것이 축복이었다라고 생각했는데 자기가 노년이 되어서 정작 자기가 하나님 앞에 가야 될 때, 정작 자기가 백발이 성성하여서 이제 자기 조상에게로 돌아갈 때 보니까 나머지 내가 축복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다 허무한 것이었다라는 것이죠. 바람을 잡는 것과 같았다는 것이죠. 진짜 내가 가져야 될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었어야 되는데, 나를 만드신 자를 내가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정말 축복이었었는데, 근데 그것이 아니라 내가 축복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사실은 아무것도 아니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전도서잖아요. 우리가 제자됨의 길을 포기하고 정말 눈에 보이는 것들을 원하고 손에 잡히는 것들을 추구하는 인생을 살면 결국 전도서 기자와 똑같은 말을 하는 거예요. 노년이 되어서 하는 말이 내가 왜 살았죠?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았죠? 라고 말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제자됨의 길을 포기하면 안 돼요. 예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 얘기를 하셔요. 나를 따라와라. 나를 따라와라. 나를 따라와라. 예수님을 따르는 삶, 그게 진정한 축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염두에 둘 때 나머지 것, 눈에 보이는 것, 손에 잡히는 것들은 하나님이 덤으로 더하여 주시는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확신하게 되는 역사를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삶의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깨닫게 되고 인생의 진정한 목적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 의로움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의로움의 결과는 뭡니까? 안식의 안식. 천국에서의 영원한 안식이 바로 의로움의 결과예요. 영원한 안식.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지금 예수를 믿는 것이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지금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잖아요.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들어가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버나움이란 말은 나음의 도시라는 뜻입니다. 나음은 위로하고 도와줌이라는 뜻이죠. 예수님이 진정한 우리의 위로자여 도우심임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도시는 비록 이름은 위로하고 도와줌이지만 그 도시의 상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온갖 귀신과 병이 그 성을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예수님이 없는 곳의 상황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수님이 가버나움에서 놀라운 기적들을 많이 베푸셨어요. 거기는 정말로 위로자가 위로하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넘치는 곳이었어요. 이 세상이 그렇다는 것이죠. 이름은 그럴싸하죠. 그러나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정말 그 이름과 걸맞지 않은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자신이 살지 않는 곳을 이상형으로 생각하는 버릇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곳은 그 어디나 귀신과 병이 지배하는 세상이에요. 안식이 없고 눈물과 절망과 고통과 문제가 지배하는 세상이에요. 진정한 위로와 도움을 받고자 한다면 지금 예수님이 계신 곳에 나와야 됩니다. 그분의 가르침 앞에 자신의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열어야 합니다. 기꺼이 그분의 뜻을 쫓아 살아야 합니다. 그때 진정한 안식이 임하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히브리서 4장 1절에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안식에 들어갈 수 있는 약속이 아직 남아있는 동안에 거기에 미치지 못하는 사람이 여러분 가운데서 아무도 생기지 않도록 두려운 마음으로 조심하십시오. 오직 안식에 들어가는 자는 예수님을 믿고 그분의 가르침에 순종하는 자들 뿐입니다. 히브리서 3장 18절에서 19절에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뇨? 그 순종치 아니하던 자에게가 아니냐? 이루어보건대 저희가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히브리서 기자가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순종과 믿음을 같이 놓고 있어요. 믿는 자는 순종한다는 거예요. 순종하는 자는 믿는 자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의의 결과는 안식입니다. 이 안식 가운데 들어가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의 보혈을 믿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 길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구약에는 안식이 세 가지 나옵니다. 첫째는 6일 후에 가지는 제7일 안식일입니다. 둘째는 6년 후에 가지는 제7년 안식입니다. 셋째는 7년 안식이 7번 지난 후에 생기는 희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희년을 전하러 왔어요. 영원한 안식, 순간의 안식이 아니라, 순간의 만족이 아니라 영원한 안식, 영원한 만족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누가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눌린 자를 자유하게 하고 눈먼 자를 눈뜨게 하고 맨 나중에 뭐라 그랬어요? 기쁨의 해, 희년을 전파하려 하심이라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얘기하잖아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희년을 전파하러 오신 분이에요. 순간의 만족, 순간의 기쁨이 아니라 영원한 만족, 영원한 기쁨, 모든 것이 회복되어지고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그 희년을 선포하러 오신 분이에요. 이것은요, 바로 우리의 안식이 어떻게 성장해 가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갑자기 희년이 우리에게 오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루하루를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면 하루의 안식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안식을 방해하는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서 떨어져 나갑니다. 그것이 몸에 배면 우리의 인생의 안식을 즐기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인생의 안식 끝에 우리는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위로여 도움이신 분이 함께 안식하기를 원하고 계시고 지금 그것을 주님께서 선포하고 계십니다. 희년을 선포하러 오신 분이, 여러분은 지금 이 희년을 즐기고 계십니까? 주님이 곧 안식일에 우리를 가르치셨어요. 우리에게 위로를 가르치시고 우리에게 안식을 가르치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안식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만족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감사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위로와 평강을 누리고 있습니까? 이것이 될 때 여러분의 삶에 하늘로부터 임하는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축복의 역사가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은 사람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